네, 안녕하세요. 저의 노래가 저기 먼 하늘에 우주까지 닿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가수 송우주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, 네. 저는 원래는 제가 그 성악을 전공했는데, 제가 이제 성악을 전공하고 이제 팝페라, 이제 팝페라 가수나 팝페라 그룹 활동을 좀 많이 했었어요. 근데 했을 당시에 항상 이제 행사를 하고 공연할 때 제일 마지막에 항상 엔딩으로 트로트를 이제 제가 하게 되었었는데, 그때가 아마 저한테는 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성악보다는 트로트를 제가 했을 때 많은 분들께서 더욱더 기뻐하시고 더욱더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는 이제 트로트를 해야겠다라고 네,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네. 제가 처음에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이제 활동을 꿈꿀 때, 어, 주변에 이제 그 나훈아, 네, 그 나훈아 이제 모창가 주신 나훈아 선생님께서 이제 저한테 특별하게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. 송우주라고. 그 주시면서 하는 말씀이, 어, 내가 너 이제 이름 줬으니까 내가 너 아버지야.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생각하라고 하시면서 감사하게 제가 송우주라는 이름을 받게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그 가요제를 많이 나갔기보다는 작년에 제가 일 년 정도 이제 가요제를 다녀봤었는데, 실은 제가 그 전까지는 제가 뭐 성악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콩쿠르나 그런 경연대회를 나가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음악 생활은 좀 오래 한 편인데 그런 대회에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다가 이제 트로트를 제가 전향을 하고 가수로 활동을 해야겠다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그런 경험도 필요하고 좀 무대 경험도 필요하고 그런 추억도 뭔가 연도 필요하잖아요. 인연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한번 가요제를 한번 다녀보자, 네, 라고 생각하고 일 년 동안 가요제를 열심히 다녔죠. 근데 이제 네, 제가 다니다 보니까 제가 원래는 앨범이 먼저 발매가 이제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앨범을 먼저 준비를 하고 이제 가요제를 이제 한번 다녀보자 라고 생각했었는데, 이제 가요제를 다니고 싶은데 아무래도 그 앨범을 제가 먼저 발매를 했기 때문에 그런 기성 가수, 네, 기성 가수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가요제에서도 굉장히 많은 낙방을 했었죠. 낙방을 했었고, 이제 그 외에도 이제 기성 가수들이 참여 가능한 이제 가요제를 제가 많이 다녔었는데요. 뭐 대표적으로 현인 가요제도 제가 나가서 또 감사하게도 이제 탑 파이브 안에 들었던 예, 추억이 있습니다. 네, 제가 그 전까지는 아무래도 성악가로서 이제 팝페라 가수로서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, 이제 제가 트로트로 전향하고 트로트로 솔로 가수로서 이제 활동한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이제 해봤자 좀 일 년 조금 넘었으니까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저에게 이제 트로트 가수의, 트로트 가수 송우주의 첫 발판이었다, 네, 라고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